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SK이터닉스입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삼 퍼센트. 어, 최근에는 어, 에스케이그룹에서 초대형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다라는 요 소식에 주가가 많이 오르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한앤코죠. 투자회사인데 이 회사에서 블록딜을 함으로써 팔백이십이억 원을 회수할 거다. 전량을 매도해버렸죠. 그러면서 주가가 좀 다시 밀리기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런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칠월 칠일 열한 시 십일 분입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지금 제가 오늘 요 자료를 받고 여러분들께 오늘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터입니다. 이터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제가 이 자료 다 확인을 해봤고 지금 검토가 다 끝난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모르시면 저 정말 큰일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이런 나왔던 내용들이 아니라 완벽하게 개별적인 초대형 호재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지금 좀 가장 중요한 건 같이 들어오면서 기사가 언제 나오는지, 기사 전문하고 기사가 언제 나오는지 날짜까지도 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이 내용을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냥 무료로 공유 드릴 거고, 전 뭐 어떤 것도 바라는 게 없죠. 지금 이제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내용을 모르는 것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지금 어떤 내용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이 아니에요. 굉장히 신박한 대형 호재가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지만 기존에 우리가 어떤 내용들을 많이 알고 있죠, 여러분들? 뭐 지, 최근에 나왔던 내용이죠. 신재생 에너지 정책, 블록딜, 요게 좀 도배가 돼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어, 요거 말고 특징주로 가볼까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국내 대기업 계열사와 이천억 규모의 신사업, 그렇죠. 해상풍력의 십구 조, 정부 정책, 이런 내용들을 보실 건데 지금까지 나와있던 내용이 아예 아니에요. 그래서 기존에 이 내용을 모르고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 사람들은 이 뉴스가 떴을 때 과연 접근할 수 있을까요? 저는 단연 단언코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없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내용을 미리 알고 있으니까 어떻죠? 아, 나올 게 나왔구나 하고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내용을 빠르게 공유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다른 건 몰라도 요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터, 이터입니다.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이죠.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삼만 오천 원, 삼십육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십오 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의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